최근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한 인터넷 방송에서 2년 전 체포동의안 가결은 검찰과 비명계가 짜고 한 짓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비명계는 앞에서 웃고 뒤에서 칼 꽂는 격, 통합 지도자 면모를 갖추기 위한 노력들이 다 가려질 것이다. 국민 통합을 시대정신으로 제시해놓고 당내 분열부터 조장하는 이 대표의 본 모습이 무엇이냐는 등 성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발언은 실수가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행동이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는 26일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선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항소심에서도 유죄 선고를 받을 경우 비명계를 중심으로 강한 반발에 직면할 것은 명약관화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이번 발언은 이 같은 상황에 대비해 미리 강성 지지층의 결집을 노리고 한 의도적 행위라는 분석이 힘을 얻는 이유입니다. 어제 발표된 한 여론조사에서 2030 세대가 꼽은 가장 위험한 정치인 1위가 바로 민주당 이재명 대표였던 결과가 괜히 나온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불안한 민주당, 두려운 이재명, 국민이 느끼는 심정입니다.